예레미야 1장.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 가운데 힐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입니다. 유다왕 아몬의 아들 요시야가 다스린 지 13년 되던 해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했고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을 거쳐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 11년 다섯째 달에 예루살렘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갈 때까지 계속됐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해 말씀하셨다. 내가 너를 모태에서 생기게 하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태어나기 전에 너를 거룩하게 구별했으며 너를 여러 민족들을 위한 예언자로 정했다. 내가 말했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저는 어린아이라 말할 줄 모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너는 어린아이라고 말하지 마라. 내가 너를 보내는 모든 사람에게 너는 가야만 하고 내가 네게 명령하는 모든 것을 말해야 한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해 너를 구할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고 내게 말씀하셨다. 보아라, 이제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넣어준다. 보아라, 오늘 내가 너를 여러 민족들과 나라들 위에 임명해 내가 그것들을 뽑고 붕괴시키며 파괴하고 무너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겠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해 말씀하셨다. 예레미야야, 네게 무엇이 보이느냐? 내가 말했다. 아몬드 나무가지가 제게 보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내가 옳게 보았다. 내 말이 이루어지는 것을 내가 지켜보고 있다. 다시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해 말씀하셨다. 네게 무엇이 보이느냐? 내가 대답했다. 끓는 솥이 북쪽에서부터 기울어지는 것이 제게 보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재앙이 북쪽에서부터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 위에 쏟아질 것이다. 보아라, 내가 북방 나라의 모든 족속들을 부를 것이다. 그들이 와서 각자 자기의 왕좌를 예루살렘 성문들 입구에 주위의 모든 성벽과 유다의 모든 성읍들에 세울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그들이 나를 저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제물을 드리며 그들의 손으로 만든 것을 경배했으니 그들의 모든 죄악에 대해 내가 내 심판을 그들에게 선포할 것이다. 그러니 너는 준비하고 있다가 일어나 내가 네게 명령하는 모든 것을 그들에게 말하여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러지 않으면 내가 너를 그들 앞에서 두렵게 할 것이다.
보아라, 오늘 내가 너를 견고한 성읍, 철, 기둥, 청동벽으로 만들어 온 땅, 곧 유다의 왕들과 그 관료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의 백성들과 맞서게 했다. 그들이 너와 싸우겠지만 너를 이기지 못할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해 너를 구할 것이기 때문이다. 여호와의 말이다.